추석 명절이 다가오면 우리는 자연스레 부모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오랜만에 고향으로 향하는 발걸음, 함께 둘러앉아 음식을 나누는 시간, 그리고 차례를 지내며 조상님께 감사의 마음을 올리는 순간. 이 모든 풍경은 우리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추석이라는 명절의 가장 큰 의미는 단순히 음식을 차리고 형식적인 예를 올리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부모님을 향한 감사와 효도의 마음을 되새기는 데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부모님에 대한 은혜를 세상에서 가장 크고도 갚기 어려운 은혜라 말씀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늘 부모는 살아있는 부처님과 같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공경하듯 부모님을 공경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경전 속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사람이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효를 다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수행과 공덕도 온전히 이루어지기 어렵다. 즉, 효행은 불교의 근본이자 수행의 바탕이 되는 가르침인 것입니다. 추석은 곧 한가위라고도 불립니다. 넉넉하고 풍성한 계절, 보름달처럼 원만한 마음을 기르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의 명절은 종종 부담이나 스트레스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교통체증, 준비해야 할 음식, 가족 간의 갈등 등으로 명절이 오히려 힘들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명절의 본래 의미를 되새겨야 합니다. 추석은 무엇보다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시간을 마련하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부처님 말씀 속에는 부모님 은혜를 다섯 가지로 정리한 구절이 있습니다. 첫째, 부모님은 우리를 낳아주셨습니다. 둘째, 부모님은 목숨을 걸고 우리를 길러주셨습니다. 셋째, 부모님은 우리가 건강하고 올바르게 자라도록 돌보아 주셨습니다. 넷째, 부모님은 우리에게 삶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섯째, 부모님은 언제나 우리의 근심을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은혜는 너무도 당연해서 종종 잊혀지기 쉽지만 추석 같은 명절에는 반드시 마음속에 새겨야 할 진리입니다. 부모님은 늘 우리 곁에 계셨고 때로는 말없이, 때로는 눈물로 우리의 삶을 지켜주셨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바쁘다는 이유로 혹은 당연하다는 생각으로 부모님의 은혜를 깊이 되새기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전화 한 통 더 드리지 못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석 명절은 바로 그 부족함을 채우고 진심을 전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효도의 참된 의미는 단순히 부모님께 물질적인 것을 드리는 데 있지 않습니다. 물론 정성껏 마련한 음식이나 선물도 소중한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참된 효도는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부모님의 삶을 편안하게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드리는 것만으로도, 따뜻한 말 한마디만으로도 부모님은 큰 기쁨을 느끼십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 아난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을 키우는 부모의 마음은 바다보다 깊고 하늘보다 높다. 그 은혜를 다 갚기란 쉽지 않으나 효행은 그 은혜를 향한 첫걸음이 된다. 이 말씀처럼 부모님의 은혜는 그 무엇으로도 다 보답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석 명절을 맞아 부모님께 진심 어린 효도를 드린다면 그 자체로 부모님은 깊은 만족과 행복을 얻으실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효를 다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물리적인 거리, 바쁜 생활, 혹은 부모님과의 관계 속에서 쌓인 오해와 상처 때문에 쉽게 다가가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효도의 시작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부모님을 떠올리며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효도의 출발점입니다. 추석이라는 명절은 우리에게 그 마음을 되살릴 수 있는 특별한 계기를 마련해 줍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효도는 마음으로 드리는 공양입니다. 몸은 멀리 있어도 물질적으로 넉넉하지 않아도 진심을 담은 효도는 부모님의 마음에 닿습니다. 부처님 말씀에서도 마음으로 올린 작은 공양이 형식적인 큰 공양보다 낫다고 하셨습니다. 추석 명절에 부모님께 드리는 한마디 감사의 말 한 번의 따뜻한 손길은 곧 마음의 공양이자 가장 값진 효도의 실천이 됩니다. 추석 명절을 맞이하면 많은 가정에서 차례를 지냅니다. 정성스레 차린 음식을 조상님께 올리고 묵념하거나 절을 드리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지요. 이 차례는 단순히 옛 풍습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깊이 자리한 감사와 공경의 의식입니다. 우리가 오늘 누리고 있는 삶은 조상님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부모님 세대의 희생 덕분임을 되새기게 하는 소중한 순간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제사를 형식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음식의 가짓수가 아니라 마음의 정성입니다.
부처님 말씀에도 마음이 먼저이고 행위는 그 뒤를 따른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즉, 아무리 많은 음식을 차려도 진심이 없다면 공양의 의미는 빛을 잃게 됩니다. 반대로 음식이 소박하더라도 감사와 존경의 마음이 담겨 있다면 그것은 가장 귀한 공양이 되는 것입니다. 경전 속 부모은중경에서는 부모님의 은혜를 설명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의 은혜는 헤아릴 수 없이 크니 한 그릇의 밥을 올리는 것보다 한마디의 진심이 더 깊다. 이 말씀은 추석 차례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가 올리는 밥 한 그릇, 술 한 잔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모님과 조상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입니다. 추석 명절에 차례를 지내는 또 하나의 의미는 세대를 잇는 가르침입니다. 아이들은 어른들이 절을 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공경과 효도를 배우게 됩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전통은 단지 과거의 문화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이어가야 할 삶의 지혜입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는 명절 풍습이 점점 간소화되고 있습니다. 바쁜 생활, 도시화된 환경, 가족 구성의 변화로 인해 옛날처럼 성대한 차례를 준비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어떤 이들은 차례 자체를 부담스럽게 여기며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형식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불교의 가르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공양의 크고 작음은 음식에 있지 아니하고 마음에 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추석 명절에 꼭 푸짐한 차례상을 차려야만 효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님과 조상님을 떠올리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절을 드리고 기도를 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진정한 효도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드리는 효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살아계신 부모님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지 못하면서 돌아가신 뒤 성대한 제사를 지내는 것은 어쩌면 본질을 놓친 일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에서도 생전의 효도를 다하는 것이 가장 큰 공덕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즉, 추석 차례는 돌아가신 조상님을 기리는 동시에 지금 곁에 계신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부모님은 자녀들의 발걸음을 기다리십니다. 특별한 선물이나 거창한 말이 아니더라도 함께하는 시간 자체가 부모님께는 가장 큰 기쁨입니다.
부모님과 나누는 짧은 대화, 식탁에 둘러앉아 웃는 순간, 따뜻한 안부 인사. 이 모든 것이 바로 차례 못지않은 살아있는 효도의 실천입니다. 추석 보름달을 바라보면 우리는 둥글고 원만한 마음을 떠올립니다. 보름달은 차별과 갈등을 넘어 모든 것을 품어주는 상징입니다. 추석 차례 또한 그러합니다. 형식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가족 모두가 함께 모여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 가르침에 비추어 본 차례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또한 불교에서는 조상님께 올리는 추모와 감사의 의미를 회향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회향은 자신이 쌓은 작은 선행이나 공덕을 부모님과 조상님, 더 나아가 모든 중생에게 돌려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추석 명절에 음식을 올리며 마음속으로 이 정성을 부모님과 조상님께 회향합니다 라고 기원한다면 그것은 가장 아름다운 불교적 실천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추석 명절을 단순한 형식으로 보내기보다 마음속으로 깊은 다짐을 새겨야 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조상님께 감사하며 이 은혜를 모든 이웃과 나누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추석의 불교적 의미이자 부처님 말씀 속 효도의 참된 길입니다. 우리가 흔히 부모님의 은혜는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다라고 말합니다. 이 표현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삶 속에서 절실히 체험되는 진리입니다. 한 아이가 태어나 세상을 살아가기까지 부모님은 수많은 희생을 감내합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며 아이의 울음을 달래고 제대로 먹지 못하며 아이의 입에 음식을 넣어주고 자신의 옷은 닳아도 아이에게는 새 옷을 입히는 마음. 이것이 바로 부모님의 사랑이며 말로 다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불교 경전인 부모은중경에서는 부모님의 은혜를 열 가지로 설명합니다. 그중 일부를 살펴보면 아이가 태어날 때 겪는 어머니의 고통, 젖을 물리며 밤낮으로 돌보는 정성, 어린 시절 끊임없이 가르치고 인도하는 노고, 자녀가 잘못했을 때도 끝까지 품어주는 인내, 자녀가 성장할 때 자신의 노후를 아낌없이 희생하는 헌신. 이 열 가지 은혜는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사실 그대로 드러나는 이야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부모님의 은혜를 강조하시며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만약 한 사람이 어머니를 오른쪽 어깨에, 아버지를 왼쪽 어깨에 업고 평생 살아간다 하더라도 부모님의 은혜를 다 갚을 수 있겠는가? 제자들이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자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은혜는 한 생으로 다 갚기 어려우니 오직 효행으로서 보답해야 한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부모님의 은혜는 그 무엇으로도 다 갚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효행을 실천한다면 그것이 곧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 됩니다. 효행의 예는 불교 역사 속에서도 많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중국 불교의 동진시대에 살았던 왕상이라는 사람은 추운 겨울에 병든 어머니가 생선을 먹고 싶어 하자 얼음 위에 옷을 벗고 누워 얼음을 녹여 물고기를 구해드렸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와빙구어라는 고사로 전해지며 극진한 효행의 본보기로 남아있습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 행동은 필요하지 않지만 부모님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만큼은 여전히 소중합니다. 또한 불교의 효행은 단순히 물질적 보살핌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부처님 말씀 속 효도의 핵심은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 부모님을 바른 길로 이끄는 것입니다. 경전에서는 부모님이 악한 길에 빠지지 않도록 돕는 것이 자식된 도리의 으뜸이라고 말합니다. 즉, 부모님께 정성을 다하는 동시에 부모님이 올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드리는 것도 효도의 큰 부분입니다. 현대사회에서 효도를 실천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작은 관심 하루 오 분이라도 부모님께 안부를 전하고 목소리를 들려드리는 것, 따뜻한 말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아끼지 않는 것, 함께하는 시간 특별한 날뿐 아니라 일상에서 자주 찾아뵙고 함께 시간을 나누는 것, 경청하기 부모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드리는 것, 건강 돌보기 부모님의 건강을 세심하게 살펴드리는 것. 이 모든 것이 거창하지는 않지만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작은 효행의 실천입니다. 추석 명절은 이러한 효도를 실천하기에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명절을 맞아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은 값비싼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함께 차 한 잔을 나누며 대화를 나누는 것, 부모님의 손을 잡아드리는 것, 웃으며 감사 인사를 드리는 것만으로도 부모님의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가장 큰 복은 부모를 공경하는 데 있다. 부모를 기쁘게 하는 마음은 곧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이 말씀은 오늘날 추석 명절을 맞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가르침이 됩니다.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효행이야말로 최고의 공덕이며 우리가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추석 명절은 본래 풍요와 감사, 그리고 화합의 시간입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는 이 명절이 오히려 갈등과 부담으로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긴 귀성길로 인한 피로, 명절 음식 준비로 인한 어머니와 며느리의 고단함, 친척 간의 비교와 말다툼 등은 많은 가정에서 반복되는 풍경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차라리 안 가고 싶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명절은 기쁨의 시간이면서도 동시에 갈등의 시간이 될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명절을 맞이하는 마음의 태도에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명절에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는 집착을 강하게 가지면 그 기대와 현실의 차이에서 갈등이 생겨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은 자녀들이 성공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무심코 비교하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은 그것을 비난이나 부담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요. 며느리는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면서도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상처를 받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가족 간의 감정을 흔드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다름 아닌 지혜로운 대화와 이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은 칼과 같아 사람을 해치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고 하셨습니다. 명절에 나누는 한마디 말이 가족의 마음을 다치게도 하고 반대로 따뜻하게 치유하기도 한다는 뜻입니다. 추석 명절에 우리가 실천해야 할 첫 번째 지혜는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처님 말씀 속에는 남과 나를 비교하는 마음은 끝없는 괴로움의 씨앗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자녀들의 성적이나 직업, 친척들의 경제적 형편을 비교하는 순간 마음속에 상처가 생깁니다. 추석은 비교의 자리가 아니라 서로의 삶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자리여야 합니다. 두 번째 지혜는 경청하는 것입니다. 명절에 모이면 부모님은 지나간 이야기를 반복하시고 친척들은 오래된 추억을 꺼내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 이야기가 지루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귀 기울여 듣는 것은 자비의 첫걸음이라고 하셨습니다.
경청은 곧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부모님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자녀들의 생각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갈등은 줄어들고 화합은 깊어집니다. 세 번째 지혜는 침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경전에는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말이라고 합니다. 논쟁이 일어날 때, 감정이 올라올 때 굳이 이기려 하지 않고 침묵으로 상황을 넘길 수 있다면 그 자리는 갈등이 아닌 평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명절은 또한 세대 간의 차이를 가장 강하게 느끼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부모님 세대와 자녀 세대는 살아온 시대가 다르고 가치관도 다릅니다. 그러나 부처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모든 중생은 다르되 그 다름 속에 같은 본성을 지니고 있다. 즉, 세대 간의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 흐르는 사랑과 자비의 본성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부모님 세대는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말씀하시고 자녀 세대는 더 나은 삶을 바라는 마음에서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그 뿌리가 사랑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추석 명절은 단순한 형식의 의례가 아니라 가족이라는 공동체가 서로를 이해하고 화합하는 시간입니다. 부모님과 자녀가, 형제와 자매가 서로의 다른 점을 인정하면서도 함께 웃을 수 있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추석의 본래 의미이자 불교가 가르치는 자비와 화합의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석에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지혜로운 대화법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감사 표현하기. 고생 많으셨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먼저 하기. 비난 대신 인정하기. 부족한 점을 지적하기보다 노력한 점을 칭찬하기. 질문하기. 요즘 어떠세요? 필요한 건 없으세요? 라는 관심 어린 질문 건네기. 분노 다스리기. 마음이 흔들릴 때는 잠시 침묵하거나 자리를 비우기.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추석 명절을 갈등의 자리가 아니라 사랑과 효도의 자리로 바꿀 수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일깨웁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가정의 평화를 얻고 말을 조심하는 자는 세상의 평화를 얻는다. 추석이라는 특별한 명절에 이 말씀을 깊이 새긴다면 부모님을 향한 효도의 길도 한층 밝아질 것입니다. 추석의 가장 아름다운 풍경은 단연 보름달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추석 보름달을 바라보며 소원을 빌고 조상의 은혜와 하늘의 복을 기원했습니다.
둥글게 차오른 보름달은 풍요와 화합, 그리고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불교에서도 보름달은 매우 중요한 상징입니다. 부처님 말씀 속에서 보름달은 깨달음의 지혜와 자비의 빛을 상징합니다. 어두운 밤하늘을 가득 채우는 달빛처럼 깨달음은 어리석음의 어둠을 몰아내고 모든 중생을 평등하게 비춥니다. 달빛은 가난한 이의 집에도 부자의 집에도 차별 없이 스며듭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 자비의 본질입니다. 추석 보름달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단순히 소원을 비는 데 그치지 않고 마음의 공양을 올릴 수 있습니다. 마음 공양이란 형식적인 제사 음식이나 물질적인 것보다 진심 어린 마음을 부모님과 조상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부모님께 받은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더 지혜롭고 자비롭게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담아 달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불교적 추석의 의미입니다. 추석에 부모님께 드리는 최고의 효도는 무엇일까요? 많은 이들은 좋은 선물이나 풍성한 음식을 떠올립니다. 물론 그것도 부모님을 기쁘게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 말씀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부모에게 참된 효도는 부모가 바른 길을 따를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즉, 부모님께 물질을 드리는 것보다 더 큰 효도는 부모님 마음이 편안하시도록 자식이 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노후를 걱정하지 않게 하고 자식이 서로 다투지 않고 화합하는 것, 그리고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부모님을 가장 행복하게 하는 길입니다. 부모님은 자녀가 성공해서 큰 집을 사는 것보다 마음이 바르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가장 큰 안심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추석 명절에 찾아뵙는 것 자체가 효도이지만 더 나아가 부모님께 마음의 평화를 드리는 것이 최고의 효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추석은 조상을 기리는 제사와 차례의 전통이 있습니다. 불교적으로 본다면 제사의 본질은 단순히 음식을 차려놓는 의식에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는 인연으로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도 조상의 인연, 부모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추석 차례상 앞에서 드리는 절은 곧 나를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추석 명절의 마지막 밤, 둥근 보름달을 바라보며 이렇게 마음을 다스려 보면 좋습니다. 달빛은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비춘다.
나 또한 그런 자비로운 마음으로 가족을 대하리라. 달은 항상 그 자리에 있지만 구름이 가리면 보이지 않는다. 부모님의 은혜도 마찬가지다. 항상 있었지만 내가 보지 못했을 뿐이다. 달은 다시 차오른다. 지금 힘들고 부족해도 내 삶도 언젠가 다시 가득 차리라. 이러한 마음으로 보름달을 바라보면 추석은 단순한 명절이 아니라 깨달음의 순간이 됩니다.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가장 큰 공양은 법공양이다. 즉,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실천하는 삶 자체가 최고의 공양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추석 명절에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효도는 바로 이 법공양, 즉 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추석 보름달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희가 서로 다투지 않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사랑한다면 그것이 곧 조상에게 올리는 최고의 제사요, 부모님께 드리는 가장 큰 효도이다. 부디 이번 추석 보름달처럼 환한 마음으로 부모님께 효도를 실천하고 가족과 화합하는 명절이 되기를 바랍니다.